한밤중에 막내 이모가 눈물범벅이 돼서 우리를 흔들어 깨우는 거야.
병원에 가야 한다. 일어나라.
무슨 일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모 손에 이끌려 병원으로 향했어. 이미 가슴은 쿵 하고 내려앉았지. 우리 엄마 아빠는 진짜 사랑꾼이셨어. 아빠는 가족 먹여 살리려고 밤낮 없이 트럭을 모셨고 엄마는 그런 아빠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우리를 늘 따뜻하게 품어주셨지. 엄마는 진짜 햇살 같은 분이셨어. 화내는 걸 본 적이 없고 엄마가 웃으면 집안 분위기가 그냥 환해졌거든. 가끔 아빠 졸음운전 하실까봐 새벽길에 함께 가시곤 했는데 그날도 그랬어. 우리 잠든 거 확인하고 두 분이 같이 길을 나서셨지. 병원에 가는 길에 들은 이야기는 더 충격적이었어. 술 취한 트럭이 우리 부모님 차를 덮쳤다는 거야. 게다가 아빠랑 엄마가 다른 병원에 계신데 부부인지 몰라서 그냥 따로 옮겼다는 말에 세상이 너무 야속하게 느껴지더라. 결국 아빠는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고 엄마는 간신히 숨이 붙어 계셨는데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아빠는 괜찮은 거니?
라고 물으셨대. 첫째 이모가 눈물 참으면서
괜찮으시니 언니도 빨리 회복해야지.
라고 대답했더니 엄마가 환하게 웃으면서 라고 말씀하고 눈을 감으셨대.
다행이다.
두 분이 얼마나 서로를 사랑하셨으면 떠나는 길마저 함께였을까 싶더라. 나도 너무 울고 싶었는데 어린 동생을 보니까 그럴 수가 없었어. 근데 하늘이 우리를 버리진 않으셨나 봐. 막내 이모네 가족이 우리 집으로 들어와서 함께 살게 됐거든. 이모랑 이모부가 친부모처럼 우리를 챙겨주셨고 어린 사촌들도 서툰 마음으로 우리 빈자리를 채워주려고 애썼지. 그들의 따뜻한 마음이 나한테는 정말 큰 기적 같았어. 부모님이 남겨주신 보험금으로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지금은 대기업에 다니고 사랑스러운 아내랑 예쁜 딸이랑 가정을 꾸리고 있어. 가끔은 아직도 부모님이 너무 그립다. 그 따뜻한 미소, 아빠의 웃음소리 아직도 귓가에 들리는 것 같거든. 근데 난 알아. 부모님이 남겨주신 건 단지 돈이나 추억이 아니라 세상 끝까지 이어지는 사랑이라는 걸.